세상을 보는 창, 거창을 보는 창뉴스.
9월 넷째 주 창뉴스 단신입니다. 둔치주차장 차량 침수 위험 신속 알림 시스템 구축 지원 사업에 거창군이 우선 대상지로 선정됐습니다. 2021년 생활 SOC 복합화 공모 사업에 거창군 가족센터 건립 사업이 최종 선정됐습니다. 거창군은 지난 16일부터 29일까지를 명절 위문 기간으로 정하고 비대면 중심으로 이웃 위문을 실시했습니다. 거창읍은 지난 24일 관내 독립유공자 유족에게 구호품 농산물 꾸러미를 전달했습니다. 거창군은 가정방문 치매 전수검사를 실시해 6,165명을 1차로 완료하고 오는 28일부터는 누락된 가정에 재방문합니다. 창뉴스 9월 넷째 주 주요 뉴스입니다. 거창향교는 지난 21일 2571년 추기 석전대제를 봉행했습니다. 구인모 군수는 지난 23일 본격적인 밤 수확기를 맞아 남거창농협 신원지점 밤수매 현장을 찾았습니다. 최영우 부군수는 28일 감악산 항노화 웰니스 체험장을 방문해 식재된 화초의 생육 상황과 시설물을 점검했습니다. 자세한 소식은 잠시 후에 보도하겠습니다. 거창향교는 지난 21일 2571년 추기 석전대제를 봉행했습니다. 이날 석전대제는 코로나19로 인해 거창향교에서 최소 인원으로 봉행했는데요. 초헌관인 구인모 군수가 향을 피우고 폐백을 올리는 전폐례를 시작으로 초헌례, 아헌례, 종헌례, 분헌례, 음복례, 망예례, 분포례 순으로 봉행됐습니다. 초헌례는 초헌관인 구인모 군수가 첫 번째 잔을 올렸고 두 번째 잔을 올리는 아헌례는 거창군의회 김종두 의장이, 세 번째 잔을 올리는 종헌례는 거창교육지원청 정진용 교육장이 진행했습니다. 또 폐백과 축문을 불에 태우고 땅에 묻는 망예례, 참가자 모두에게 포를 봉투에 담아 나눠주는 분포례까지 1시간 30분 동안 경건하고도 정중하게 실시됐습니다.
구인모 군수는 지난 23일 본격적인 밤 수확기를 맞아 남거창 농협 신원지점 밤수매 현장을 찾았습니다. 신원면은 연간 600여 톤의 밤을 생산해 10억 원 이상의 매출을 올리며 농민들에게 효자 노릇을 하고 있는데요. 올해 유난히도 길었던 장마로 인해 지난해보다 밤 굵기가 작고 수확량도 적어 근심하는 농민들에게 구인모 군수는 위로와 격려의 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유난히 많은 비와 바람으로 자란 신원밤이 격한 시간을 견딘 만큼 작아도 야물다며 올해 친환경 인증까지 받은 영양만점 신원밤 생산에 행정력을 힘껏 지원하겠다고 관계자들에게 격려의 말을 전했습니다. 최영호 부군수는 28일 감악산 항노화 웰니스 체험장을 방문해 식재된 화초의 생육 상황과 시설물을 점검했습니다. 추석을 앞두고 군정의 주요 현안 사업장을 점검하는 일환으로 산림과의 주요 사업장인 감악산 체험장을 찾았는데요. 감악산 정상에 위치한 체험장은 그동안 황무지로 방치됐으나 2018년부터는 감국, 소국, 아스타 등 항노화 약초단지 체험장으로 조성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주말에는 활짝 핀 아스타를 보기 위해 많은 관람객들이 체험장을 방문하기도 했습니다.
앞으로 감악산 정상에서 아름다운 꽃과 연계한 관광자원의 패키지 상품까지 개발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한편 거창군은 체험장에 식재한 감국, 도라지, 구절초 등을 활용해 항노화 제품을 만들고 지역 주민이 직접 체험하는 시책을 통해 군민의 건강과 삶의 질을 책임지는 효도 행정을 준비 중입니다. 이상으로 9월 넷째 주 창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창TV.